난니 네 결혼 받으라고! 벌써 경금이 족장니다 어? 안 돼! 유가 너무 아까워! <laughs> 아, 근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위가 너무 아까워! 네? 어, 그럼 유 제가. 위야 괜찮지? 너, 너, 가벼운 편이지? 네? 그럼. 그거 입고, 입고 해야 돼. 이 아, 그럼. 하나 둘 셋. 아죄송야유야야유야왜 이렇게 려아뭐여야왜 굴려. 유야유야왜 떨어졌어. 난애체떨어어왜 유야. 떨어졌어, <laughs> 유야. <laughs> 떨어졌어? 나는 잘린 줄 알았어. 아니 형. 내가 아니술아구술아구가 아니 왜그래. 유가이유 내가 생각했 아니 내가 생각했던 유이가 아닌데 지금? 아이고. 이거가한번 <laughs> <laughs> 어, 해볼래? 나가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그래. 야 오빠 한번 해볼게 진짜 할게. 바로 네? 하자. 네. 이! 이. 고싶 싶다. 그렇지. 야우리2 3 4 5 보고 싶다. 1나11 12 13 14 15 16 17 18 1 그 그러니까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달라 네. 이제 그거에 들어가데 아, 아, 이제 괜찮아 아 형이 얘기한 그치. 게 이거구나 아, 내가, 내가 생각했던 네, 거랑 좀 네, 달라 네, 유이가 네. 느낌이 좀 달라 공주! 마마! 그렇지 공주! 마마! 야 아파와 아파와 마찮 괜찮아 에이, 괜찮아 단계 이런 애들이 있어 유희, 이김지 그렇지. 마마! 그렇지 공주! 그렇지. 마마! 광수야 어, 어, 어. 이제 놓고 싶어 근데 참아야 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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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번 놓고 싶다고 욕을 넘겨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유의가 넘어가고. 그렇지? 야, 이제 느낌이 와. 그러니까 안될것 같은데 느껴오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안될것 같은데 느껴오거든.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번 해야 돼. 힘을 내야 돼. 이렇게 와야 되게 고비가 와요. 그렇지. 신발을 벗어 그렇지. 그렇지. 네. 방송 이거 하면은 살일 수 있어. 그리고 네. 자, 자, 와. 그렇지. 그리고 유의에 대한 여러 가지 지금까지의 생각들이 야, 복잡하게 모르겠어요. 얽히면서 오빠 자, 뭔데요? 자, 이건 느낌이 오지. 지금 와. 그냥 그대로 입고 지자 그렇지 그렇지 광수야. 머리 닿겠다 머리 닿겠다 근데. 광수야 광수야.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가만히 있어야, 미안해. <끝이> <웃음> <웃음> 강수야, 있어. 야 광수야 나 조금씩 갖고 있어. 야 광수야 니좀더 하시면 안어야 야. 모다 벗겨야 돼 지금. 어, 됐어 됐어. 오빠 오빠 괜찮나요? 광수야 된다 된다 되겠다. 광수야 네, 예. 어, <봇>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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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로 잠깐만. 잠 안돼, 일깐나 안돼. 일나안 된다고. 아, 네, 네. 그래서 저렇게 딱 여자가 있어야 돼. 나왔어, 나 와 광수 다시 봤어. 야 다시 나와안나오 광수 아, 어, 멋있어 광수 멋있어. <laughs> 야 여기 <laughs> 나와 광수야. <안 돼>, <laughs> <멋있어요>. <laughs> 여기 나와광수여기 <나오면> <laughs> 오지 마. 아니 왜 나와. <laughs> 여기 오지 말라고 여기 오지 마 그렇지. 아 <laughs> 어떡해. 여기 오지 마. <laughs> 공중암 파트. 아. 아. 공중암 파트. 공중암 파트. 아. 아. <laughs> 야. 너 지금 뭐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뭐 할래? 대치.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 나 좀. 어제 잠을 너무 많이. 야, 괜찮아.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잡아 봐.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야, 다리 왼발, 왼발 왼다리 쭉 뻗어. 왼다리 길게. 아왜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Oh. 왼다리 어? 어. 어, 어. 길게. 팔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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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에다 걸린다. 팔에 걸린다. 팔에 걸린 팔을 빼봐. 반대 아 반대 팔을. 반대 팔을. 반대 팔을. 반대 팔을.